자, Blackjack부터. Blackjack 신중하게. 그 다음에 Closer, 그 다음에 Brandon. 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된다고 믿는 엔지니어 INFORNEER입니다. 오늘은 골프 이야기고요. 퍼터 이야기입니다. <laughs> 제가 작년 이맘때 인생 퍼터를 찾아서 정말 너무 기뻤는데요. 작년에는 PXG의 머스탱과 Closer가 마음에 들었었고, 결국은 이제 Closer를 선택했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또 신모델이 나와서 이렇게 한번 다 구해봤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이 두 채는 작년 하반기에 출시된 거고요. 요 세 채는 이제 올해 신제품인데, 작년까지만 해도 Gen2 시리즈로 나오다가 이제 오른쪽에 있는 두 제품이 하반기부터 이제 Battle Ready라는 상품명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다른 점은 이렇게 해골이 그려져 있죠. 그러면서 26이라고 되어 있고요. Blackjack 모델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블랙 간지 하면 PXG, PXG 하면 블랙 간지여가지고 이렇게 샤프트가 다 블랙이었는데, 이게 저도 써보니까 문제점이, 참고로 제가 이 Blackjack으로 딱 한 번 라운딩을 갔는데 지금 여기 보세요. 이렇게 다 기스난 거 보이시죠? 이게 다른 클럽하고 부닥치고 다른 클럽 페이스에 이게 부닥치면은 다 찢기더라고요. 이렇게 다 까지고, 이게 한 번 나갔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아직 한 번도 안 쓴 신형이라서 이렇게 깨끗한데요. 근데 이런 거 갖고 나갔다가 한 번만에 저렇게 돼서 와, 이거 정말 문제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PXG 본사에 문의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본인들도 문제가 있다는 걸 인식을 하고 이제부터 나오는 신제품은 다 이렇게 그냥 블랙이 아니라 크롬 샤프트밖에 출시를 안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그래서 좀 블랙 간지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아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똑같은 34인치에 샤프트는 이 double bend 형태로 face balance가 됐고, 다 똑같죠? 똑같은데 제가 두 개를 주문한 이유는 이 그립이 달라서인데요. 일단 이 슈퍼 스트로크 그립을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얘는 여기 보시면 플랫소 3.0입니다. 플랫소 같은 경우는 조던 스피스가 써가지고 유명해졌는데, 조던 스피스가 쓰는 거는 플랫소 1.0 같아 보이는데 좀 이게 폭이 얇거든요. 얘는 3.0이어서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스트로크 할 때 이 안정감이 되게 좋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요. 제 손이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좀 잡는 게 약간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요 램킨의 요 제품이 가장 무난해 보여가지고 요 제품으로도 주문을 해봤고요. 다른 제품들도 램킨 요 퍼터 그립, 요 스키니 버전은 아닙니다. 그 약간 두툼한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겉모습은 이 정도만 <laughs> 보시고, 오늘은 요 2021년형 모델 Gen3에 해당하는 퍼터죠. Battle Ready라는 버전으로 나온 요 새 퍼터를 한번 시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첫 번째, 그린에 공이 올라갔을 때 오케이 거리에 보낼 수 있어야 되고요. 만약에 오케이를 못 보냈을 경우에 오케이를 안 주는 거리에서 한 번에 넣어야 되는 거, 그거를 요 세 개의 클럽이 어떤 게 가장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롱퍼트 시 오케이 거리 안에 집어넣기 컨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2021년 신형 PXG 퍼터 Brandon이고요. Brandon은 이게 가장 얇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 블레이드 퍼터의 본연의 모습에 가장 부합하는 모델이고요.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텅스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plumber neck이고요. Plumber neck은 이따 제가 보여드릴 double bend보다는 한 20g 정도가 더 무겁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좀 무게감이 있는 거고요. 샤프트는 다 똑같은 34인치고요. 그 다음에 그립은 램킨 그립이고요. 스키니가 아니라 그냥 램킨 그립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7m 오케이 거리에 넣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떨리네요. 지금 언박싱하고 처음 쳐보는 거거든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7m 오케이 거리에 보낼 수 있을까요? 약간 내리막 7m입니다. 네, 오케이 거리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살살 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게 얇아서 그런지 상당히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마지막. 어우, 좋습니다. 자, 볼까요 한번? 하나는 좀 너무 멀고 두 개는 오케이 받을 수 있는 거리에 들어왔습니다. 자, 첫 번째 Brandon 같은 경우는 오케이 거리에 두 개가 들어갔고요. 두 번째 선수는 2021년형 Battle Ready Closer입니다. 제가 작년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모델이 바로 Closer고요. 작년 제품과 작년 Gen2 제품과 지금 올해 제품이 달라진 점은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게 텅스텐이 들어간 거랑, 그 다음에 Gen2, Gen3 대신에 이렇게 해골 26 문양이 들어간 Battle Ready 문양이 들어간 거랑만 다릅니다. 나머지는 똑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셰프트가 블랙 간지가 나는 셰프트에서 그냥 크롬 셰프트로 바뀌었고요. 34인치고 그립은 마찬가지로 램킨 그립입니다. 자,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Closer 몇 개나 붙일 수 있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m 롱퍼트에서 오케이 거리에 집어넣기. <laughs> 지금 약간 안쪽에 맞았습니다. 잘못 맞았는데 아쉽네요. 어우, 지금 저 정도는 오케이 거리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서 보죠. 자, 마지막 Closer. 와, 의외의 결과 나왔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렇게 열심히 썼던 제 Closer의 새 버전인데 지금 오케이 거리에는 하나밖에 넣지 못했네요. 저는 Brandon이 더 맞는 것 같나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선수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롱퍼트에서 오케이 거리 안에 넣기 마지막 선수는 바로 Blackjack입니다. Blackjack 같은 경우는 몇 년 전 리디아 고가 사용하면서 많이 한국 팬들에게도 알려졌죠. 관용성을 많이 잡았다고 해서 사실 제가 이제 이거를 두 개나 주문한 이유가 제가 two ball 퍼터를 많이 썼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PXG의 느낌과 two ball 퍼터, 옛날 two ball 퍼터의 그런 느낌을 두 개를 약간 혼합한 것 같은 감정이 들어가지고 한번 시도해보고 싶어서 구해봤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plumber neck이고요. Plumber neck은 double bend는 완전 face balanced인데 plumber neck은 살짝 toehang이 있고요. 작년에 제가 보여드렸던 heel shafted는 toehang이 더 심하죠, 이렇게. 근데 plumber neck은 요 중간 정도 돼가지고 사실 가장 일반적인 세팅이 요 plumber ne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34인치 똑같고요. 그립은 램킨 그립이고요. 자, 그럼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m long putt에서 OK 거리 안에 집어넣기. 어우, 타구감이 정말 너무 좋습니다. 부드러운 타구감. 어우, 저걸 맞추면 안 되는데. 아쉽네요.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하여튼 하나를 맞히는 바람에 오케이 거리 하나도 못 들어갔습니다. 하나도 못 들어갔는데 이 오차 범위를 보면은 상당히 consist하다는 거, 첫 번째와 두 번째 공이 거의 같은 라인에 있었다는 거. 자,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지금 첫 번째 컨테스트 7m 거리에서 오케이 거리에 넣기. 사실 제가 이 세 클럽은 지금 언박싱을 하자마자 바로 갖고 온 거거든요. 한 번도 연습을 안 하고 갖고 온 퍼터입니다. 최대한 공정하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근데 참 제가 믿는 속설이 그대로 어떻게 그 실험 결과에 나왔는데요. 그게 뭐냐면, 자, 이 차례대로 1번, 2번, 3번 테스트를 했고요. 보시다시피 클럽이 점점 커지죠. 네, 이게 지금 Brandon이 가장 얇고, 그 다음에 Closer가 좀 더 두껍고, Blackjack은 완전 이제 two ball 퍼터 같은 mullet 형식인데 <laughs> 이 롱퍼트에서는 이 헤드가 얇을수록 거리감이 좋다라는 속설을 제가 갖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딱 그렇게 시험 결과가 나왔네요. 얘는 오케이 거리에 일단 공 두 개를 보냈고, 얘는 오케이 거리에 공 하나를 보냈고, 얘는 지금 오케이 거리 하나도 못 보냈는데 얘는 가장 그래도 일직선상에 가까운 공이 세 개가 다 유치했었습니다. 심지어 첫 번째랑 두 번째 공이 맞을 정도로 같은 라인의 선상에 있었고요. 그러니까 직진성과 이제 그 라인에 맞춰가는 거는 얘가 제일 좋고, 거리감은 얘가 제일 좋고, 그런 결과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숏퍼트에서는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개인적으로는 그 반대 순서대로 나올 것 같은데 한번 오케이 안 주는 거리에서의 숏퍼팅 컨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FORNEER TV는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가 들려주는 리뷰 채널입니다. 자동차뿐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같은 IT 기기, 여행, 골프 관련 컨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본업은 엔지니어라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 유용한 리뷰는 신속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